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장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경쟁사 조사입니다. 어, 보통 사업계획서에는 뭐 경쟁사 현황, 뭐 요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미 인터뷰를 했잖아요, 잠재 고객한테. 그래서 경쟁사는 자, 기존에 내가 이거랑 제일 유사하다고 생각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드는 회사, 그 다음에 고객 인터뷰로 알게 된 새로운 방법, 그거를 이제 짬뽕 해가지고 시장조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시장조사를 할 때 가장 처음 해야 될 게 뭐냐 라고 하면 검색입니다. 자, 이 검색을 왜 하냐면, 자, 일단은 홈페이지 보는 거예요. 아니, 홈페이지가 있는지부터 보는 거예요, 일단. 자, 그 다음에 뭐 검색 광고 노출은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뭐 회사 속에서, 뭐 서비스 속에서 뭐 이렇게 오픈된 뭐 내용들을 먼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퀄리티 체크하는 거예요. 퀄리티. 어, 경쟁사들은 어느 정도 갖춰지고 있나, 갖춰진 애들만 있는 건지, 진짜 영세한 사람들만 있는 건지, 뭐 대기업이 있는 건지, 어, 이렇게 체크를 먼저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이 사람들의 홍보 채널을 검색하는 거예요. 자, 홍보 채널 뭐가 있을까요? 자, 유튜브도 있고요, 인스타도 있고요, 뭐 스레드도 있고요, 뭐 블로그도 있고요, 뭐 X도 있고요. 이건 트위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페이스북 광고 라이브러리, 그 다음에 기사, 뭐 이렇게 쭉쭉쭉 있겠죠. 자, 이것들을 왜 보냐면 홍보물을 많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유튜브 채널만 있는지, 아니면 뭐 블로그만 있는지, 뭐 페이스북 광고만 돌리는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일단 우리도 이들을 따라서 마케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어디서 마케팅하고 있는지 미리 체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우선순위로 해야 됩니다. 왜? 아, 이 사람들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경쟁사들도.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민했는데 이게 제일 효과적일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아직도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 홍보 채널을. 그래서 우리도 그거를 따라서 일단은 어, 마케팅을 따라서 그 채널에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의 가정은 뭐다? 우리 잠재 경쟁사들이 합리적으로 그 홍보 채널을 선택했다라는 가정하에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유에스피라는 개념 들어보셨나요? 어, user selling point입니다. 즉, 유저가 그거를 구매할 때 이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든다 라고 하는 어, 그 내용인 거죠. 그래서 어, 페이스북 광고 라이브러리 가시면은 페이스북 광고만 모아놓은 그 사이트거든요. 페이스북에서 정식으로 운영하는 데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쟁사를 한번 쳐보고 경쟁사가 어떻게 컨텐츠 마케팅을 하고 어떻게 문구를 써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 아, 우리 잠재 고객이 이런 문구랑 이런 컨텐츠, 이런 이미지에 어, 많이 혹하는구나 라는 거를 미리 알고 어, 우리도 그걸로 홍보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홍보 채널을 어떤 컨텐츠로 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가 채널입니다. 이거는 어, 유통 채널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크라우드 펀딩 같은 사이트 알죠? 뭐 대표적으로 와디즈가 있죠. 어, 그 다음에 뭐 카카오 선물하기, 그 다음에 뭐 십일 번가, 뭐 네이버 스토어, 뭐 자사몰, 뭐 아이디어스. 자, 이런 거는 뭐 제조에 가깝고, 만약에 서비스다라고 하면 뭐 문토, 뭐 클래스 백일, 라이브 클래스, 패스트 캠퍼스, 뭐 크몽, 어, 이렇게 쭉쭉들 있죠. 뭐 탈잉도 있습니다. 탈잉. 어, 이렇게 유통 채널을 먼저 검색을 해봐야 돼요. 이거를 왜 검색하냐면 여기서는 후기 보는 거예요. 후기. 어, 이거는 여기서도 유사합니다. 아, 이런 채널을 이 사람들이 갖고 있구나. 그러면 나도 어, 그 채널로 한번 진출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이제 후기 보는 거다. 이미 노출이 돼 있잖아요, 이들이. 그러면 판매 실적이 있겠죠? 그러면 그 랜딩 페이지 맨 끝에 있는 후기로 들어가셔서 나쁜 순, 어, 별점 낮은 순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고객들의 불만사항이 있겠죠? 그러면 그 불만사항을 가지고 아, 우리는 이걸 이렇게 해소를 해야겠다 라고 전략을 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경쟁사 조사할 땐 처음에 검색해서 퀄리티를 한번 쭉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홍보 채널 가가지고 어떻게 홍보하고 있나, 어떤 채널에서 에스엔에스를 운영하고 있나 체크 먼저 하고, 어, 마지막으로 판매를 하고 나서 어떤 불평 사안이 있나, 불만 사안이 있나, 혹은 어떤 점을 좋아하고 있나, 어, 요런 거를 기본적으로 조사를 하는 게 어, 마지막 시장조사 파트인 경쟁사 조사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예시 보면서 설명드릴 거고, 어, 이 중에 실제로 어떻게 시장조사 하는지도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강의를 제가 이후에 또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